야, 너무 멀리 있어서 안 잡힌다. 이제 간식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은단이도 treat 좋아하고, 우리 은단이도 treat 좋아하고, 달봉이도 treat 좋아하지요. 달봉아, 이리 와봐. 달봉이 이리 와봐. 달봉이 treat 좋아하지요. 달봉이 treat 줄게. 응, 달봉이 treat 줄게. 달봉이 treat 좋아하지요. 우리 은단이도 treat 좋아하는데. 싸울까? 잠깐만. 많이 발전했다, 많이 발전했어. 대박아 여기 있다. 자, 달봉아. 자, 이마치 와봐. 여기 있다. 레이저. 이리 와. 우리 은단이가 눈에서 레이저를 쏘긴 쏘나봐. 자, 달봉아. 자, 먹어. 달봉이 좋아하잖아. 이거 먹어. 달봉아. 달봉아. 우리 은단이도 먹어. 여기 있다. 대박아, 여기 있다. 왜? 누나 밥상을. <laughs> 니네 갖고 놀려고. 자.
기분 좋아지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니, 성질 돋갔어? 앙? 앙? 아이고, 떨어졌네? 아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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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어디가, 어디가? 대박아, 누나 때리면 안 된다. 은단 예쁘다. 은단아. 누나, 은단아, 눈으로 폭행하는 거 아니다. 호떡이 먹을까? 대박아. 아이, 호떡이하고 누나하고 친해지라고 일부러 놔뒀었다가. 응? 왜 놔둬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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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아, 미안해. 좀 너무 빠져줄래? <laughs> 네 맞을 줄 알았다. 아니, 그만, 그만 나와, 이제. 그만 나와. 그만 나와. 그만, 그만.
나나, 줄 하나 줄까?
아니, 나야, 나. <laughs> 나. 이거 뺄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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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빼려고. 은단이 츄르 하나 줄게. 아니, 나와, 나와. 츄르 하나 줄게. 알았지?
우리 은단이 먹어. 자. 아, 공주, 공주, 그냥.
맛있다? 응? 동생도 안 때리죠, 이제. 응. 대박아. 응, 예뻐, 예뻐, 예뻐. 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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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 예뻐, 예뻐. 눈단 예쁘다. 맛있죠? 눈은 풀고 좀. 눈에 힘 좀 풀어.